안녕하십니까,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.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팬미팅 예매 안내가 떴습니다. 이렇게 좋은 콘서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전유진 가수 팬미팅에 대한 예매 안내 배너가 뜨고 예매 안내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떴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전유진의 첫 번째 팬미팅, 아주 특별한 우리들만의 시간, 이런 타이틀로 예매가 지금 진행이 될 예정인데, 팬미팅 진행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 오후 두 시, 오후 다섯 시 이 회 진행을 합니다. 장소는 대구보건대 인당아트홀이고 티켓 가격은 전석 균일로 구만 구천 원입니다. 일반 예매 진행 일정이 내일인 십일월 오일 오후 두 시부터 티켓링크에서 티켓이 이제 오픈이 됩니다. 티켓링크에서 오후 두 시부터 티켓이 이제 오픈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를 잘 하셔서 티켓팅에 꼭 성공하기를 기원드립니다. 이 도면이 이제 전체 좌석 배치도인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방역 지침에 의해서 좌석 변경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인 좌석 배치는 두 좌석에 중간에 이제 한 칸씩을 띈 상태에서 예매를 지금 진행을 합니다. 이 대구보건대 이제 인당 아트홀 이제 위치를 한번 살펴보니까 이 위치가 이제 인당 아트홀 위치인데, 이 동대구역과 대구역에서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이 케이티엑스나 고속버스를 타게 되면 대부분 동대구역에 이제 내리게 되는데, 동대구역에 내려서 인당 아트홀까지 가는 거리가 상당히 됩니다. 승용차로 가는 경우에는 경부고속도로 북대전 아이씨, 중앙고속도로 칠곡 아이씨를 통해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사진들이 인당 아트홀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진들인데, 이렇게 전면에 이제 무대가 있고, 이 무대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좌석은 이제 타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, 무대 쪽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좌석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 그런 아트홀입니다. 현재 전유진 가수는 특별한 이제 방송 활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 상황에서 전유진 가수의 첫 번째 팬미팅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전유진 가수를 가까이 볼 수 있고, 전유진 가수가 직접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, 현장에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팬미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꼭 티켓팅에 성공하셔서 전유진 가수의 팬미팅에 참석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